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려 이 자리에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에 나온 성도님들 뿐만이 아니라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시며 특별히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고 주님 소망의 은혜를 더욱 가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늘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하늘 은혜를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그 크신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게 하시며 능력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어제 지혜로운 사람을 친구로 삼고 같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건 참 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오늘 사울에게는 사환이라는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무, 어, 사울이 사무엘에 대해서 듣기는 들었겠지만 사무엘을 찾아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알다시피 숩 땅은 라마, 이 사, 사무엘이 있던 곳과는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멀지 않은 곳이기에 분명히 가서 물어볼 수도 있었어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갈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효성이 지극한 사람이라 어떻게 했습니까? 아버지가 걱정할 것 같아서 아버지께로 가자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때 사환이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곳까지 왔으니, 숩 땅까지 왔으니 어떻게 해요? 온 김에 이 선견자에게 물어봅시다. 선견자를 찾아가 봅시다. 그 선견자가 누구냐? 사무엘이죠.
이, 근, 이 근처에 사무엘이 있으니 한번 찾아가 봅시다. 그리고 그에게 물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울은요, 없는 거를 먼저 생각해요. 사울은 우리가 먹을 음식 다 먹고 없지 않냐. 그 당시 중동지방에서는 어른들, 특별히 이런 지혜자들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들을 때 무언가를 꼭 드려야 됐답니다. 그것이 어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공동번역에서는 복채라고 나왔지만 복채는 우리가 점치는 사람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것은 감사함으로, 공경함으로 드리는 예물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돈이 아니었고 금과 은이 아니었어도 음식을 드렸어도 될 부분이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복채와는 상관이 없죠. 자, 이렇게 무언가 드릴 것을 사울은 찾았어요. 그러니까 사울은요, 참 순수했던 청년이에요. 그 당시에 유대 전통이나 중동 지방의 전통을 잘 따르려 했고 그것을 지키려 했다, 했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울은 효성이 지극한 사람이었다. 순수한 사람이었고. 근데 이 사환이 어떻게 하느냐? 가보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로웠던 거예요. 또 사환은 늘 여분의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은 한 세겔 사분의 일이 약 이 점 구 그램이에요. 크지도 않아요. 그것을 드릴 마음을 가지고 가보자라고 내 것을 주면서까지도 이야기해요. 우리 그러자면 내 거 주면 아깝잖아요. 사환이면 종이에요. 종이 받으면 얼마나 받겠어요. 그 당시 부유했던 어, 유력했다라는 거 나오는데 유력했다라는 것은 부자, 부자였다. 또는 이 사람이 그 지역에서 유지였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사울이 가진 것이 더 많지 그 사환이 가진 게 더 많았겠어요. 그런데 그 사환은 사울을 위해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지혜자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을 친구로 둔 사울이 복이 있는 거예요. 자, 사환의 마음을 누가 이끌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 하나님께서 이끄셨겠죠. 사울도 그 사환의 말에 용기를 얻어서 그래, 가보자 했단 말이에요. 십 절 볼까요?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내 말이 옳다라는 것은 사환의 말이 옳다. 아니, 성현자의 말, 말을 들어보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고 기왕 숩다까지 왔으니 조금 더 가서 라마까지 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가서 거기에 성현자가 있으니 한번 물어봅시다. 물어보는 일이 어려운 일은 아니고 특별히 내가, 내가 가진 것을 드려서 그분에게 드려서라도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해요? 용기를 얻죠. 그러니까 사울은 착했지만 좀 소심한 성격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용기를 얻어서 사환의 이야기에 용기를 얻어서 내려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들의 말이 뭐 어떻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사람들에게 용기 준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용기를 가지고 이제 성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길에 소녀들을 만나죠. 이 당시 대부분의 이제 우물, 물을 기는 우물들은 성 바깥에 있었어요. 이 성 바깥에서 물을 길어서 성 안으로 가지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성 바깥에 물을 길러 나온 그때가 언제냐? 소녀들을 만난 그때가 아마 저녁 즈음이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저녁 즈음이라는 것은 해질 역쯤인 거죠. 해, 해질 역쯤에 이 소녀들이 물 길러 나왔어요. 너무 어두우면 음, 물을 못 기르니까 어스름한 그쯤에, 그쯤에 물을 길러 나온 소녀들을 만납니다. 자, 그리고 그 소녀들에게 묻지요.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이 성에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자 이 소녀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가 지금 산당에서, 산당에 예배 드리려, 제사 드리러 가기 직전이니 얼른 가시면 그를 만날 수 있습니다. 라고 방법을 알려줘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사 절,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니 라고 나옵니다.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집 앞에 딱 나왔을 그때쯤에 만났어요. 근데 이 사울을 만난 그때 사무엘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십육 절이에요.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미 전날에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한 사람을 보내, 보내겠으니 그 사람을 뭐하, 뭐하라는 거죠? 기름을 부어라. 그리고 사울을 만난 그때에 십칠 절 하나님께서 다시금 사무엘에게 말씀하세요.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사무엘이 말씀을 딱 듣자마자 어떻게 하느냐? 네, 사울을 부르죠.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잘 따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주의 말씀은 어디에나 있고 주의 말, 주님께서는 어디에나 함께 계시는 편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을 한번 좀 찾아볼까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오른손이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이게 뭐냐 하면 사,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이 고백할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어디로 가든지 주님은 항상 그곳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당시 이미 하나님의 법궤는 블레셋에서 빼앗겼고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어디에 법궤가 다시금 왔어요? 아, 어, 법궤가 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고 나서 어디요? 네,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고 무려 이십 년을 더 있었단 말이에요. 자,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법궤가 거기 있을 때 이 실로는 이미 어떻게 해요? 블레셋의 침략으로 인해 파괴됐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법궤를 모실 만한 곳이 없어요. 그럼 아비나답의 집에 사무엘이 올라가서 예배를 드렸어야 되는데 예배 사무엘은 어떻게 했다? 칠 장 뒷마, 뒷부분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칠 장 십칠 절 보니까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라마에 제단을 쌓았대요. 이 당시 산당이라고 오늘 본문에는 나오죠. 산당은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산당이라고 보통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산당은 대부분 어디에 위치했냐면 산 꼭대기에 위치해 있었단 말이에요. 산 꼭대기에 위치한 이 산당들, 왜, 왜 이렇게 했을까요? 첫 번째로는 이 산당이 우상을 섬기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늘과 맞닿아 있는 그런 곳으로 있어서 우리, 어, 우리가 섬기는 신이 하늘에 있으니 하늘과 맞닿아서 그분과 가까이 예배를 드립시다, 제사를 드립시다 하며 우상 숭배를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산당에서 행해지던 오류 중에 하나가 뭐였다고 그랬어요? 우상을 섬기는 건 당연한 거고요. 두 번째로는 매춘이 일어나고 있었단 말이에요. 매춘을 하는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 구약시대뿐만이 아니라 신약시대에도 동일했단 말이에요.
그런 일들이 있, 있었는데 산당이라는 표현을 쓰면 그러면 우상의 제단을 빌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인가? 그게 아니에요. 아까 칠 장 십칠 절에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누구의 허락하에? 하나님의 허락하에 라마의 사무엘이 만들었어요. 그러니 이것은 산당이 아니라 곧 뭐예요? 예배를 드리는 장소라고, 제사를 드리는 장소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다라는 이야기를 바로 알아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아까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에 다윗이 고백한 부분도 뭐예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이곳에 가든지 저 바다 끝에 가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는 거예요. 주의 손이, 주의 오른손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모든 마음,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생각을 아시고 내가 어디에서든지 내 삶이 하나님의 예배 처소가 되면, 하나님의 전이 되면, 하나님이 집이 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산당이라는 부분은 결국 예배 처소예요. 오늘 우리 삶에서 내가 하나님의 전인 것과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과 라고 말했던 바울처럼 오늘 우리 삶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을 자꾸 깨달아야 돼요. 사무엘은요, 진짜 하나님의 전이 파괴되었고 경험했잖아요. 하나님의 집에서 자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어요. 그런데 블레셋의 침략으로 하나님의 전이 머물렀던, 하나님의 궤가 머물렀던 실로는 파괴되었고 하나님의 집이 파괴된 거예요. 법궤는 빼앗겼다 돌아왔지만 아비나답의 집에 그냥 잘 보관되어져 있었어요. 아비나답이 자기 아들을 세워서 잘 보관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 삶도 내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향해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그곳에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믿고 기도해야 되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힘있게 살아가는 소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무엘을 보세요. 사무엘이 이 소망을 잃고 산 모습이었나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책망하셨나요? 너는 왜 라마에 내 집을 세웠느냐? 내 예배할 것을 세웠느냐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보세요. 야곱도 하나님 앞에 뭘, 뭘 세웠어요? 제단을 세웠죠. 돌제단을 만들었잖아요.
그가 가는 곳, 또 아브라함도 돌제단을 만들었어요. 제단을 만들었어요. 그가 가는 곳마다 제단을 만들었어요. 이삭도 그가 가는 곳마다 제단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성막이 있기 전까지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곳이 뭐예요? 하나님의 제단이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장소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 믿음은 뭐예요? 내가 어디 가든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기 바랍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놓치는 이유는 뭘까요? 여기에만 하나님이 있으니까 여기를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주님을 찾는 그곳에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그 경험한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소망으로 부르짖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하신 은혜, 귀하신 사랑 더하시며 소망의 은혜를 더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선견자를, 선지자 사무엘을 찾아 나섰던 사울과 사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소녀들이 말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서 하나님은 날마다 어디에다, 어디에나 계신 것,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여기에만 계시고 저기에는 계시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찾고 예배드리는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와 날마다 함께 하시며 우리 부르짖는 자들의 소원이 되어 주시고 소망이 되어 주시며 희망이 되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역사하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주님 그 주의 손으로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강건하게 해주시고 담대하게 해주시고 용기를 얻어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울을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 삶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며 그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이후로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것들에 응답하시며 소망 가운데 머무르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주님 내 일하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